오늘은 상견례 날이에요. 준비하고 있고요. 이제 출발합니다. 소감이 어떠세요?
빨리 화장해야 해요.
<laughs> 지각했답니다. 늦장 부리다가. 네, 엄니. 엄니, 상견례 날이에요. 드디어 시간이 빨리 지났네요. 소감이 어떠신가요? 소감이 어떠세요?
몰라요.
몰라요? 아버지?
어디 갔지?
<laughs> 오늘 상견례 아주 그냥 좋은 날이니까 복 많이 받는 날로 생각하고 좋은 일 있기를 바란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담화 말씀. 그러면 오늘 우리 나린이는 어떨지. 안녕하세요, 나린씨. 오늘 상견례 날이에요. 오늘 어떠신가요?
마음이 급해요.
왜요?
늦었걸랑요.
어허허허.
늦었거든요.
어허허.
이제 출발. 어머니 아버지도 뒤에 계셔요.
안전벨트 매시느라고 좀 고생을 하고 계시네요. 이제 출발합니다.
안 맞아? 아니 그냥 놔둬.
굉장히 한적한 데로 왔습니다. 생각보다 굉장히 크고 깔끔하네요. 형 왔어, 엄마.
형 왔지?
어.
어디 갔지?
안녕하세요. 상견례 저희는 뭐 다 뵀던 분들이라서 다 구면이어가지고.
너무너무 가족 모임이에요.
아, 다들 길을 몰라서. 이쪽이에요, 이쪽. 네. 이 어색한 이 자리. 되게 신기한 곳이네요. 잠깐만 들어가보겠습니다. 완전 어색한 분위기.
늦게 가면 좀 넘어가기도 어렵고 하니까 여기가 좋을 것 같아서.
형이야.
아유, 여기가.
다 먹었지.
너무 예쁘다.
그 뭐.
그래, 팔아가지고.
애들 뜨거우니까 여기서 나중에 덜어주시면 이건 맨 마지막에 먹어줘.
저희도 열심히 잘 키울게요. 아니 막 날 때는 남어.
아, 남아요.
못 먹어. 남아요.
남아요.
팔아가지고 먹고.
예.
누가 와 가져가면 행복해. 예. 저희도 텃밭 농사 지어봤어요.
준아, 준이도 이거 고기 줄까?
많을 때는 진짜 좋겠어 이걸. 다 먹을 수도 없고.
예. 저희가 그래가지고 작년에 고추
고마워.
일단
내적 갈등.
싫다고는 못하겠고 주기는 힘들 것 같고 이러면서.
나린이도 강아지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, 얘 보니까.
예, 이뻐해요.
에? 아, 근데 얘 그래서 우리 집은 강아지 못 기른다. 얘는 어릴 때 강아지를 길렀더니 얼굴이 그 뭐 뻘겋게 다 나고 이게 그 강아지 알레르기가 있었어. 그 병원에 갔더니 이거 혹시 털 뭐 강아지 있으세요? 그래서 있다 그랬더니 얘 체질에는 이게 안 맞아.
그럼 못 키우죠.
그렇지. 그럼 2세도 그럴 거라고.
8명이 앉을 자리가 없어서 그렇지. 이 절에다 지은 건 아니지?
아니지. 이게 변색이 꼭 좋은 건 아닌 것 같아.
그러니까 자기 만족이지 뭐.
어쩜 조금 부담돼. 연예인 캠이야 이거.
크로마스니까.
응?
크로마스니까.
눈 많이 녹았어. 그래도 그날 녹았어. 많이 녹았어. 여보, 화장실 갔다 올래?
2층에 있는 건가?
아빠 2층.
너무 마음에 든다고. 너무 마음에 든다고. 계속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너무 마음에 든다고.
이런 부분을 가더라도 시간을
네. 성격도 좋고.
기본 예의가 있지. 얘기를 좀 잘 받아주지. 그리고 다시 다시 돌아서 대화가 되는
네?
영상 찍는 거야?
응. 이 어색한 현장에서 살아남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
Every day, let me treat you nice. Girl, I know you like Celine, yeah. Girl, I buy you that Celine. That shade on you, you look so clean.